무거워. 내일 목욕하고 병원 가면 딱 맞을 것 같아. 오늘 약은 굶어야 되겠다. 아, 좀 내려가. 아빠 힘들어. 할지 좀 봐. 복순아, 아빠 딸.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아! 어저께 너무 어깨에 무리를 줬나봐. 아. 아. 또 놔. 누구, 이거, 사랑이? 사랑이. 아이고, 발 아파.
야, 니들 다 올라오면 안 돼. 아이고, 침대 꺼질라. 이거 하품 따라하냐? 어디 갔다 왔어, 복순아? 어디 갔다 왔어? 신복순, 아빠 딸. 아유. 복순아, 아빠가 또 오늘 기운이 없지? 밤새 알았어. 어깨 쭉쭉 빠지는 줄 알았어. 지금도 어깨에서 삐그덕삐그덕 소리 난다. 휴대폰 들고 있는 게 힘들어. 아이고, 사랑이. 꼭 저기서 턱만 저렇게. 아이고, 복순이는 요즘 침대에 자주 올라와. 거의. 아이고, 아주 극히 보기 드문 광경이네. 사랑이가 엄마한테 기대자다니. 보통 다 예쁜이나 똘망인데. 모기 있다, 모기. 전골 모기.
얘네들이 요 바닥에서 침대 위로 뛰어 올라오잖아요. 근데 그러다가 실패하는 때가 가끔가다 있습니다. 며칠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정도. 그러면 실패하면 아저씨 눈을 쳐다보고 얼마나 쪽팔려 하는지. <laughs> 말도 못하게 쪽팔려 해요. 한 번에 못 올라왔다는 걸. 왜 그럴까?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몇 시냐? 벌써 3시야? 내일은 목욕하고 바로 병원에 갔다 오면 되겠다. 목욕하고 가야지 냄새도 안 나고. 피해는 주지 말아야지. 아, 오케이. 아이씨. 저게 꽤 무거워요. 20kg 더 되는 것 같아. 저 물티슈 박스가. 워낙 물티슈를 많이 써서 아저씨가. 무서운 꿈 꿨어? 자다가 말고 왜 으르렁대? 평상시도 그러지 않는 놈이. 무서운 꿈 꿨어? 아빠 있어, 옆에. 아, 아파. 아빠가 다리를 못 뻗는다. 뻗고 싶은데 네가 잡고 있잖아. 아, 아빠 다리가 안 펴져. 으. 자, 올라. 이게? 금세 또 저렇게 바뀌었네.
와서 먹어. 그래도 항상 빈 그릇 내줘서 고맙네. 찌꺼기 남아있으면 구데기 생겨서 치우기가 아주 불편한데. 들어간다. 오래 못 있어. 공황발작 생기겠다 이러다가. 내려와서 먹습니다. 저놈이 노랑이는 안 그런데 노랑이는 며칠에 한 번씩 오잖아요. 저놈은 꼼짝 않고 이 주변에 있습니다. 그리고 아저씨가 주는 캔 한 통으로 하루를 연명합니다. 아니면 굶어 죽죠. 설거지, 아, 귀찮아. 밥도 해야 되는데. 나중 얘기, 나중. 밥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어떡하냐. 또 빈속에 술 한잔 마시게 생겼네. 사랑아. 우리 돌망이. 복순이. 아! 아, 어깨. 어깨가 뒤쪽으로 이제 돌아갔어. 어깨 뒤쪽이 이렇게 아프다.
응. 예쁜이 왔어? 어저께 니들 똥 싹 치워놨는데 낙엽을 좀 치워야 되겠는데 낙엽 안에 있는 똥을 자꾸 밟아. 아빠가 안 보이니까. 신발에 묻진 않는데 기분이 아주 더러워. 그래서 그 청소를 좀 해야 되겠는데 몸이 말을 안 들고 어저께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어깨가 너무 아파. 일단 약이 떨어져서 내일은 어떻게든지 병원을 갔다 와야 되는데 가능할까? 모르겠다. 욕심 부리지 않고 가능하면 갔다 오고, 약을 못 먹어서 혈압약을 3일 정도 안 먹으면 증세가 다른 건 아니고 이렇게 현기증이 심해지는 증상? 그래서 어지럽죠? 그런 증상. 약을 안 먹어.
始まりのやつ東海道線は広いんですよ、間隔が。
왜 이렇게 애교를 부려?
路線によって全然違うんで。
갑자기? 한 달도 더 됐나? 아유, 밟지마.
これ何ですか？
これ冷房の温度ですね。ここは、冬は18度、夏は24から26度で温度設定してますって。
아저씨가 1어를 번역을 할 만큼 잘했는데
弱冷房車が。
사용을 아예 안 하니까 까먹어요, 다. 그래 가끔가다 이렇게 일본말 하는 걸 들어요.
このこの位置ですね。位置の番号です。
영어도 듣고,
なので打ち合わせするときとか、ここに乗ってるからって言ったら、
영어는 영화 보고.
彼氏とか
근데 일본 영화는 안 봐요.
連絡するじゃないですか。
재미없어서.
わかりやすいです。
便利ですね。
そうですね。日本
왜 이렇게 애교를 부리지? 무거워.
けど、
무조건 이렇게 기대고.
場所に書いてない気がします。
늙은 것도 아닌데.
そして、
얘 3살.
喧嘩したり人がすると、ここに電話。
して、今喧嘩してますよとか、
4살.
すぐ教えたらいいと思います。
4살이네.
なんか問題があったりすると。
이놈들이 3월달, 내년 3월달이면 3살.
日本もなんか電車で事故とかあったんじゃないですか？
電車の中でとかですか？
복순아, 아빠가 너한테 제일 고마운 거는 사랑이, 예쁜이 똘망이 잘 키워줘서 고맙다는 거야. 사고 하나도 없이. 아빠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이 다 크게 해놨네. 아, 핥지 마. 아빠 하는 거 싫어. 왜 너랑 똘망이만 핥어? 아, 이놈도 요즘 핥기 시작했어, 사랑이도. 이거 왜 갑자기 안 핥다가 핥을까? 하여간 고맙다고. 언제 한번 아빠 고기 살게. 아빠가 20일날 월급 타니까 월급 타면 고기 한번 쏠게. 푹 삶아가지고 니들 좀 먹일게. 아니다, 아니다. 그거보다는 족발 하나 시킨다는 게 진짜 맨날 까먹어. 아빠가 5시쯤 되면은 자다가 일어나. 그러면 시켜야 되는데 고양이 밥 줄 생각에 까먹고 까먹고 그렇게 까먹은 게 열흘도 더 된 것 같아. 열흘 전부터 족발 하나 먹자, 족발 하나 먹자 했으면서 족발 하나 먹자. 내일은 더럽게 할 일 많은데 가능할까? 가서 사와버릴까? 내일은 근데 병원을 가게 된다면 병원 가서 약 타고 치과도 갔다가 그러고 와야 되는데 정신이 있을까 모르겠다. 하여간 내일 보자. 나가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니까. 좋아. 아, 아저씨가 어제 저녁에 밤새 개꿈을 꿨어요.
무서운 강아지 개 한 몇 마리가 있는 꿈. 그리고 자고 일어났다가 또 낮잠을 자는데 또 그 개꿈이 또 생기고. 와. 이렇게 귀여운 애들 강아지가 아니고 드라마 봤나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야, 아, 가지마! 복순아, 똘마. 하여간 개꿈을 꿨네요. 찝찝한 개꿈. 아유, 핥지마. 아이. 넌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뭐, 똘마. 너 내려가. 아, 내려가. 개꿈 꿨다고. 내려가.